돈 한 푼 들이지 않고 보약보다 더 좋은 효과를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잠입니다. 하지만 그냥 자는 게 아닙니다. 항노화 전문의가 밝혀낸 절대로 늙지 않는 수면의 비밀이 있습니다. 고혈압을 잡고 비만을 막고 치매까지 예방하는 기적의 수면법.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골든타임을 공개합니다. 건강한 노후를 원하신다면 지금부터 눈을 크게 뜨고 집중해주세요. 잠자는 습관만 바꿔도 인생이 달라진다. 언제, 어떻게, 얼마나 자느냐에 따라 신체 나이와 건강 수명이 달라진다. 백 세 시대, 삼십여 년의 수면 시간. 우리는 인생의 삼분의 일을 자면서 보낸다. 수면 시간과 수면 방법을 바로잡는 것만으로도 비만, 우울증, 고혈압, 만성피로가 해결된다. 항노화 전문의가 알려주는 십 년 젊어지기 위한 수면의 비밀. 뇌 이완법으로 불면증의 원인을 없앤다. 취침 전 물 한 컵 습관이 병을 예방한다. 침실의 온도, 습도, 조도가 좋은 수면을 만든다. 오늘 소개할 책은 십 년 젊어지는 수면법입니다. 지은이는 아오키 아키라 교수님이고 펴낸이는 사모미디어입니다. 짧고 굵게, 용건만 간단히. 바쁜 세상에 길면 혼나니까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서커디안 리듬에 맞춰 생활하면 밤에 숙면할 수 있다. 젊고 건강하게 장수하는 수면법이란 무엇인지 알아보자. 질 좋은 수면, 즉 숙면을 위해서는 어떻게 생활하는가도 매우 중요한데, 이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면 우선 체내 시계와 서커디안 리듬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인간을 비롯한 대다수 생물의 내부에는 일종의 시계 같은 것이 존재해 시간에 따른 생리활동의 리듬을 주관하는데, 이를 체내 시계라 하며, 이 체내 시계에 따른 하루의 생체 리듬을 일컬어 서커디안 리듬이라고 한다. 사람은 태고적부터 서커디안 리듬에 따라 살아왔다. 간단히 말해 아침에 일어나서 음식을 먹고 활동하다가 어두워지면 잠이 드는 시기인데, 이 서커디안 리듬을 주관하는 체내 시계를 발동하는 것이 바로 시계 유전자다. 체내 시계는 우리 몸을 시간대별로 활동하기 좋은 상태로 만들어준다. 예를 들어 낮에는 자율신경 중 교감신경을 활성화하여 집중이 잘 되게 하고, 밤에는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여 졸음이 오도록 한다. 뿐만 아니라 혈압과 체온, 호르몬 분비의 조절에도 관여한다. 체내 시계의 리듬, 즉 서커디안 리듬과 실제 행동이 어긋나면 일에 집중할 수 없거나 신경이 흥분되어 잠을 이루지 못하는 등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한다. 그러므로 가능한 한 규칙적인 생활을 통해 체내 시계가 제대로 기능하도록 해야 하는데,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그 생활 리듬이 자연의 리듬과 일치해야 한다는 것이다.
왜냐하면 체내 시계는 빛의 영향을 크게 받기 때문이다. 사실 체내 시계의 하루는 이십사 시간보다 한 시간 정도 길게 설정되어 있으며 그 오차는 햇빛을 받음으로써 매일 수정된다. 때문에 야근이나 교대 근무 등으로 햇빛을 거의 보지 못하면 체내 시계가 오작동하게 되고 우울증이나 비만, 고혈압, 전립선암이 발병하는 등 건강이 적신호가 켜진다. 나이를 먹을수록 꼭 챙겨야 하는 취침 전 물 한 컵. 자기 전에 물 한 컵을 마시는 것도 중요하다. 일본에서는 예부터 자기 전에 마시는 물을 보수라고 불렀을 만큼 취침 전에 수분 보충을 중요하게 여겼다. 수면 중에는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혈액 농도가 진해지는데 혈액이 걸쭉해지면 뇌경색 등 여러 심각한 병을 야기할 수 있으므로 미리 수분을 보충해 예방하는 것이 좋다. 자는 동안 수분이 부족하면 체내 생화학 반응도 둔화된다. 수면 중 대사가 저하되면 피부가 원활히 재생되지 않고 지방도 잘 연소되지 않아 다이어트 효과도 떨어진다. 그리고 취침 전 마시는 물은 미네랄 함량이 적은 순수한 물이 좋다. 나이가 들수록 밤에 화장실 가는 것이 번거로워 물을 마시지 않으려는 사람이 많지만 양만 잘 조절하면 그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된다. 성인의 방광 용적이 보통 사백에서 오백 씨씨 정도이므로 이백오십에서 삼백 씨씨쯤 마시고 화장실을 다녀와서 자면 된다. 물론 이뇨작용을 하는 차나 커피 등은 자기 전에는 피하는 것이 좋다. 그럼에도 야간 빈뇨 증상이 자주 나타난다면 신장이나 순환기계의 질환, 남성의 경우 전립선 질환 같은 문제가 있을지도 모르므로 전문의와의 상담을 통해 건강 상태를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다. 심근경색 등을 방지하려면 기상 직후의 행동도 중요하다. 급성 심근경색을 경험한 사람들의 기상 직후 행동을 조사했더니 약 오십 퍼센트가 눈 뜬 지 일 분 이내에 잠자리에서 일어난다고 대답했다. 잠을 자는 동안 부교감신경이 우위에 있던 상태에서 갑자기 일어나면 교감신경이 빠르게 활성화되면서 혈압이 급격히 상승한다. 그러면 심장 관상동맥 속의 노폐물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게 되고 그것이 뭉쳐 심근경색을 일으키는 것이다. 그러므로 중년 이상, 특히 혈압이 높은 사람이라면 눈을 뜬 후에 잠시 그대로 누워있거나 가볍게 기지개를 편 후에 일어나자 일어나는 동작도 천천히 실행한다. 이것은 자다가 일어나서 화장실에 갈 때도 마찬가지다. 젊어지는 수면을 위한 하루 시간표. 아침. 가능한 한 일찍 일어난다. 늦어도 칠 시 이전. 일어나자마자 커튼을 젖혀 아침 햇볕을 쐰으로써 체내 시계를 초기화한다. 물 한 컵, 미네랄 함량이 적은 순수한 물을 마신다. 기상 후 한두 시간 이내에 아침 식사를 한다. 규칙적인 배변을 한다. 낮. 몸을 최대한 많이 움직인다.
일정한 시간에 점심을 먹는다. 십오 분가량의 짧은 낮잠을 잔다. 중요하거나 복잡한 일은 되도록 오후 세 시 전에 끝낸다. 저녁, 밤. 저녁 식사는 취침 세 시간 전에 끝낸다. 술을 마시려면 취침 두 시간 전에 적당량만 마신다. 조명을 은은하게 유지한다. 티비와 컴퓨터는 잠들기 한두 시간 전에 모두 끈다. 취침 한두 시간 전에 따뜻한 물에 느긋하게 입욕한다. 커피나 차 등 카페인 음료는 취침 전에 마시지 않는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물 한 컵을 마신다. 화장실에 다녀온 뒤 취침한다. 체내 시계를 조정하려면 아침 햇볕을 쐬자. 지금부터는 젊어지는 수면의 요령을 시간 순서대로 설명해 보겠다. 먼저 기상할 때를 살펴보자. 시교차 상핵, 즉 시상하부의 한 핵으로 시신경이 교차하는 바로 윗부분에 위치하는데 눈으로 들어온 빛의 정보를 처리하는 곳이다. 아침 해가 비치면 이 시교차 상핵에서 시계 유전자가 초기화된다. 그러므로 숙면을 원한다면 아침에 햇볕을 충분히 쐬자. 기상 시간은 이른 아침일수록 좋으며 늦어도 칠 시에는 일어나도록 한다. 일어나자마자 커튼을 젖혀서 아침 햇볕을 쐬는 것도 잊지 말자. 아침 햇볕을 쐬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가 중단되고 세로토닌이 분비되기 시작하면서 머리가 맑아진다. 날이 흐리거나 비가 내려도 상관없다. 아침에 잠에서 깨어나려면 이천오백 럭스 이상의 빛이 필요한데 비 오는 날에도 창가의 밝기는 오천 럭스 이상에 달하기 때문이다. 사람은 잠을 자는 동안 많은 양의 땀을 배출하기 때문에 약간의 탈수 상태가 되므로 일어나자마자 물 한 컵을 마시는 것이 좋다. 어느 정도 차가운 물이면 더 좋다. 위장이 자극되면 자율신경의 전환이 원활해져 잠에서 가뿐하게 깨어날 수 있다. 요즘 변비 해소나 다이어트를 위해 미네랄 워터를 마시는 사람이 많은데 그러한 물은 미네랄이 많은 만큼 그것을 처리, 흡수하는 과정에서 몸에 부담이 갈 수 있다. 절대 마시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체내 기관들이 활성화되지 않은 수면 전후에 수분을 공급하기 위함이라면 미네랄 등 기타 성분의 함량이 낮은 물을 마실 것을 권한다. 칼슘이나 마그네슘 등 미네랄 함량이 상대적으로 낮은 연수를 마시면 신장과 혈관계, 림프계에 부담을 주지 않아서 신장이 많은 양의 혈액을 순환시킬 수 있다. 그러면 수분 대사도 개선되어 몸에 불필요한 수분과 노폐물이 머물지 않고 몸 밖으로 배출된다. 몸이 잘 붓는 체질이라면 그 차이를 금세 느낄 것이다.
당연한 말이지만 커피와 차도 몸에 부담을 주므로 아침에 눈 뜨자마자 마시는 것은 피하자. 아침 식사로 시계 유전자를 깨운다. 아침 식사를 하는 것도 중요하다. 소장 등의 말초 조직에도 시계 유전자가 있는데 아침을 먹으면 이 말초 시계 유전자가 중추 시계 유전자와 동기화되기 때문이다. 출근길에 먹을거리를 사들고 가서 회사에서 먹는 사람도 많지만 아침 식사는 기상 후 한두 시간 이내에 끝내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사실을 잊지 말자. 기상 후 한두 시간 이내에 아침을 먹으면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 수면 중에 우리 몸은 영양 섭취 없이 에너지를 소비하기만 하므로 아침에는 일종의 기아 상태로 일어나게 되는데 이때 적절한 영양분을 바로 섭취하면 몸이 에너지를 활발하게 사용한다. 하지만 아침밥을 거르거나 먹는 시간이 늦어지면 우리 몸은 생존의 위기가 왔다고 판단해 에너지를 축적하려는 메커니즘이 가동된다. 이 상태에서 점심을 먹으면 필요 이상으로 에너지가 축적되고 살이 찌는 것이다. 시계 유전자를 초기화하는 데에는 단백질이 도움이 되므로 아침은 달걀, 고기, 생선, 콩으로 이루어진 식단이 좋다. 시간이 없으면 요구르트나 우유도 괜찮다. 여기에 뇌 활동의 에너지원인 당질을 함께 섭취하면 두뇌 기능이 향상되며 체온도 충분히 올라 활동성이 높아진다. 또한 숙면을 취했다면 수면 중에 만들어진 변이 배출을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이때 아침 식사를 하면 위장이 자극되어 아침 배변까지 원활하게 끝낼 수 있다. 아침에는 시간을 조금 여유롭게 잡는 것도 중요하다. 아침은 부교감신경에서 교감신경으로 전환되는 시간대인데 그 작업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후 몇 시간씩 혼란 상태가 계속되어 일의 효율이 떨어지게 된다. 아침 식사로 위장을 자극하고 나서 배변하기까지는 대개 한 시간 정도가 걸리므로 집에서 미리 배변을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시간의 여유를 두는 것이 좋다. 특히 여성은 외부에 있을 경우 변의를 느끼더라도 참을 때가 많다. 이것이 습관화되면 뇌의 지령체계에 이상이 생겨 변비를 초래하므로 아침에 집에서 배변하는 습관을 갖는 것은 여러모로 바람직하다. 변이 배출되지 않더라도 매일 정해진 시간에 화장실 가는 습관을 들이면 머지않아 규칙적인 배변이 가능해질 것이다. 단, 이때 억지로 힘을 주면 치질이 생길 수 있고 고령자의 경우 혈압이 오를 수도 있으므로 배변 자세에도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자율신경이 교란되지 않고 원활하게 작동하기 위해서는 자연의 리듬에 맞추어 생활해야 한다. 그야말로 해가 뜨면 일어나고 해가 지면 쉬는 것이 이상적이다.
현대인에게 이런 생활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할지 모르지만 태양의 리듬에 맞추어 생활해야 한다는 인식만큼은 염두에 두고 있어야 한다. 밤샘이 습관이 된 사람이라면 굳어진 생활 리듬을 바꾸기가 좀처럼 쉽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생활 방식을 아침형으로 바꾸기만 해도 몸 상태는 깜짝 놀랄 만큼 달라진다. 나는 평소에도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등 자기 관리를 위해 부단히 노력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보다는 체력이 좋은 편이다. 하지만 진정 최고의 컨디션을 경험하는 때는 해마다 캄보디아 오지에서 봉사활동을 할 때다. 그곳은 전기도 들어오지 않는 곳이라 해가 지면 누구나 잠을 자고 동트기 직전 주위가 희끄무레하게 밝아오면 깨어나 활동을 시작한다. 덥지만 에어컨도 없고 대중교통도 발달하지 않아 어디든 걸어 다녀야 한다. 그런데 바로 이런 생활이 우리의 몸, 특히 자율신경에는 최고의 환경이 된다. 그래서인지 그곳에서는 항상 숙면을 취하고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었다. 실제로 현지인 중에 자율신경의 혼란으로 힘들어하는 사람은 거의 볼 수 없다. 습관을 바꾸기란 매우 어려운 일이다. 그러나 아무리 사소한 것일지라도 좋지 않은 습관이 오랜 기간 누적되면 생활습관병 등 여러 가지 문제를 야기할 수 있는 만큼 의식적인 노력을 통해 고칠 필요가 있다. 진심으로 체질을 개선해 건강 수명을 늘리고 싶다면 몸에 좋다는 건강보조식품을 먹는 등의 방법을 찾기보다는 나쁜 생활 습관을 줄이는 것이 가장 우선되어야 한다. 참고로 나는 매일 아침 오 시에 일어나 이메일을 확인한 다음 삼십 분 정도를 할애해 오 킬로미터를 달린다. 이렇게 운동을 하면 밤에 잠이 잘 온다. 여담이지만 그 옛날 자연의 리듬에 맞춰 생활하던 남자들이 아침에 눈 뜨자마자 사냥을 하러 나갔듯이 어찌 보면 나 역시 사냥을 대신해 운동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여기까지 해서 책의 핵심 내용 정리를 마치고 심층 서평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어젯밤 편안하게 주무셨나요? 아니면 이리저리 뒤척이다가 찌뿌둥한 몸으로 아침을 맞이하셨나요? 우리는 인생의 삼분의 일을 잠을 자면서 보냅니다. 구십 세를 산다고 가정하면 무려 삼십 년이라는 시간을 자는 셈이죠. 어떤 분들은 이 시간이 아깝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삼십 년이 나머지 육십 년의 건강을 결정한다면 과연 잠을 줄이는 게 정답일까요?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마치 뒤통수를 한 대 세게 맞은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상식이라고 믿었던 것들이 사실은 우리 몸을 망치고 있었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의 시니어 분들에게 이 책은 단순한 건강 도서가 아니라 생존 지침서와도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의사들이 몰래 실천한다는 젊어지는 수면의 비밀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목할 점은 아침 햇살이 곧 보약이라는 사실입니다. 책에서는 우리 몸속에 체내 시계가 있다고 말합니다. 전문 용어로는 서카디안 리듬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 우리 몸을 지휘하는 지휘자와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체내 시계가 하루 이십사 시간보다 약간 더 길게 설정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매일 아침 이 오차를 수정해주지 않으면 우리의 생체 리듬은 점점 뒤로 밀리게 되고 결국 밤에는 잠이 안 오고 낮에는 졸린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그렇다면 이 시계를 어떻게 영 점으로 맞출까요? 정답은 바로 햇빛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커튼을 젖히고 햇빛을 쬐는 그 순간 뇌 속의 시계 유전자가 아, 아침이구나 하고 깨어납니다. 이때부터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이 분비되고 그로부터 약 십오 시간 뒤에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나오도록 예약이 걸리는 겁니다. 그러니 불면증이 있는 분들은 밤에 뭘 하려고 애쓰지 마시고 아침에 일어나서 햇빛부터 보셔야 합니다. 비가 오는 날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창가에서 들어오는 빛만으로도 우리 뇌를 깨우기에는 충분하니까요. 두 번째로 제가 밑줄을 쫙 그었던 부분은 바로 물 한 잔의 기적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려 볼까요? 나이가 들면 자기 전에 물 마시는 게 겁이 납니다. 자다가 화장실 가고 싶어서 깰까봐 일부러 물을 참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저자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자기 전 물 한 잔은 생명을 살리는 보수, 즉 보물 같은 물이다라고 말이죠. 우리는 자는 동안 생각보다 많은 양의 땀을 흘립니다. 수분이 부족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혈액이 끈적끈적해집니다. 마치 갯벌의 진흙처럼 말이죠. 이렇게 걸쭉해진 혈액이 혈관을 돌다가 막히면 그게 바로 뇌경색이고 심근경색이 됩니다. 특히 새벽 시간대는 혈압 변화가 심해서 돌연사의 위험이 가장 높은 시간입니다. 그래서 자기 전에 마시는 물은 단순한 수분 보충이 아니라 내 혈관을 지키는 방패와 같습니다. 화장실 가는 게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뇌졸중으로 쓰러지는 것보다는 낫지 않을까요? 저자는 이백오십 씨씨에서 삼백 씨씨 정도, 즉 종이컵 두 잔 정도의 물을 권장합니다. 미네랄이 적은 부드러운 물을 마시고 화장실을 한번 다녀온 뒤 주무시면 야간 빈뇨 걱정도 줄이고 건강도 챙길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십 년 뒤를 바꿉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기상 직후 일 분의 법칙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참 부지런합니다. 알람이 울리면 벌떡 일어나서 이불을 개고 화장실로 달려가죠. 그런데 이 부지런함이 때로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책에 따르면 급성 심근경색을 겪은 사람의 절반 이상이 눈을 뜬 지 일 분 이내에 자리에서 일어났다고 합니다. 잠을 잘 때는 우리 몸이 이완된 상태, 즉 부교감신경이 지배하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벌떡 일어나면 교감신경이 급격하게 활성화되면서 혈압이 치솟습니다.
이 과정에서 심장에 엄청난 무리가 가는 것이죠. 마치 추운 겨울날 자동차 시동을 걸자마자 엑셀을 밟는 것과 똑같습니다. 엔진이 망가지는 건 시간 문제겠죠? 특히 혈압이 높은 시니어 분들은 눈을 뜨면 바로 일어나지 마세요. 자리에 누운 채로 기지개도 켜고 손가락 발가락도 꼼지락거리면서 내 몸에게 이제 일어날 거야 라고 신호를 보내주세요. 그 일 분의 여유가 여러분의 심장을 지켜줍니다. 네 번째로 흥미로웠던 내용은 낮잠에 대한 새로운 해석입니다. 어르신들 중에 낮잠 자는 걸 게으르다고 생각해서 졸린 눈을 비비며 억지로 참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십오 분의 짧은 낮잠은 뇌를 청소하는 시간입니다. 오후 한 시에서 세 시 사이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졸음이 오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때 십오 분 정도만 잠깐 눈을 붙이면 오후에 집중력이 높아지고 밤에 더 깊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매일 삼십 분 이내에 낮잠을 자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발병률이 오분의 일이나 낮다는 겁니다. 치매 예방약이 따로 필요 없죠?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너무 길게 한 시간 이상 자면 오히려 치매 위험이 높아질 수 있고 밤잠을 설치게 됩니다. 또한 낮잠은 누워서 자기보다는 의자에 기대거나 책상에 엎드려 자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깊은 잠에 빠지지 않고 깔끔하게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부터 점심 드시고 나서 나 치매 예방하는 중이야 라고 당당하게 말씀하시고 십오 분만 꿀맛 같은 휴식을 취해보세요. 마지막으로 현대인의 고질병인 스마트폰 이야기입니다. 잠자기 전에 스마트폰 보는 습관, 이거 정말 고치기 힘들죠. 하지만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은 빛에 정말 예민합니다. 특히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뇌에게 지금은 낮이야, 자지 마 라고 외치는 것과 같습니다. 저녁 식사 후에는 집안 조명을 은은하게 바꾸고 잠들기 한 시간 전에는 티비와 스마트폰을 멀리해야 합니다. 책에서는 백열등 같은 노르스름한 조명을 추천합니다. 마음이 차분해지고 잠이 올 준비를 하게 되죠. 도저히 심심해서 안 되겠다 싶으시면 라디오를 듣거나 가벼운 책을 읽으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뇌에게도 퇴근할 시간을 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 책 십 년 젊어지는 수면법을 읽고 나서 저는 잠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잠은 죽어서 자는 게 아니라 살기 위해서 자는 것입니다. 잘 자는 것이야말로 가장 적극적인 건강관리이자 노화를 막는 최고의 비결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다 지키기 어려우시다면 딱 하나만이라도 시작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커튼 열기, 자기 전에 물 한 잔 마시기, 눈 뜨고 일 분간 누워있기. 이 사소한 습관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십 년 뒤 건강을 결정할 것입니다. 잠이 보약이다라는 옛말은 최첨단 의학으로도 반박할 수 없는 진리였습니다. 오늘 밤에는 모든 걱정 내려놓으시고 부디 꿀잠 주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편안한 밤과 개운한 아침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